말은 마음의 알갱이를 줄여서 마알, 마음속에 있는 알갱이를 말이라고 한다. 그래서 말이 씨가 된다. 또 말이 말썽이 되기도 한다. 입술에 파수꾼, 또 정수기, 여과기, 마스크를 써야 된다. 코로나 때 참 좋았던 게 마스크를 쓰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말 안 해도 되고 표정 안 들켜도 되고 마스크를 쓰니까 참 좋았는데, 나이가 들수록 입은 닫고 주머니는 열어라 뭐 이러잖아요. 원불핑이 교회는 입을 닫고 믿음, 소망, 사랑인 입을 열어라. 원망, 불평, 핑계, 이유 이쪽으로는 가능하면 입을 닫고 믿음, 소망, 사랑 쪽에는 어쨌든 표현을 하고 입을 열어라. 구약 성경에는 보면 하나님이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실 때, 입술에 말씀을 주실 때만 선지자들이 대언을 했어요. 그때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고 말씀을 안 받고 얘기하는 건 다 거짓 선지자들이었는데, 저는 이제 조용기 목사님을 이렇게 보면 조용기 목사님이 부산 언양에서 이제 가난하게 자라면서 폐병에 걸리고 심장병에 걸리고 이러면서 고등학교 때 학교를 못 가고 나는 왜 이렇게 아프고 가난하고 약하고 병들고 힘들까? 그러다가 이제 성경을 보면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둑이 와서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고 풍성케 하기 때문에 로마서 10장 10절을 보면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받기 때문에 말이 씨가 되고 혀에 권세가 있고 입술에 복록이 있기 때문에 요한 3서 2절을 보면서 사랑하는 자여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온몸이 잘되고 자식이 잘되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라는 것입니다. 요래하면서 저는 이제 조용기 목사님이 그 절대 긍정 그리고 언어의 이 힘, 굉장히 온 세계를 히뜩 뒤집어 놓은 분이 이제 그분이라고 보는, 그분의 그 병든 그런 고등학생 때부터 시작해서 나는 병들고 아프고 약하고 이렇게 죽어버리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구나. 예수를 믿으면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삼중 축복, 4차원의 영성, 5중 복음, 7대 사역 그것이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어떻게 풀어내느냐. 세상을 뒤집어 놨다고 봅니다.
예수 이름이 권세가 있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라, 선포해라. 베드로를 보면 베드로의 그 신앙 고백, 그 신앙 고백 위에 표현한 고백 위에다 내 교회를 세우리니 예수님의 교회를 세워간 거잖아요. 요셉은 꿈꾸는 자였다. 요셉은 해와 달과 별이 자기를 보고 절을 하고 형님 곡식단들이 절을 할 때 이게 꿈꾼 대로, 말한 대로, 소원대로, 믿음대로, 이게 대로의 법칙은 꿈꾼 대로 실제적으로는 꿈꾸는 자가 된 거잖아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저는 갈렙에 대한 말씀을 했는데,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네게 행하겠다. 이게 갈렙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말한 대로 된다. 말이 씨가 돼. 말의 권세가 돼. 입술에 복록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표현을 할 때 특별히 내 속에 있는 감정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대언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라는 거예요. 말씀이 살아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권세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선포할 때 말씀이 굉장한 돌팔이 있는 거예요. 말씀이 들어가면 사람이 뒤집어져 버려요. 저희 교회는 새벽기도 구호가 이리 하면 나옵니다. 말씀으로 길을 찾고, 기도로 답을 찾고 응답, 찬송으로 숨을 쉬고 호흡이 있는 자마다, 그 다음에 섬김으로 힘을 쓴다. 말기찬섬, 신앙생활 그렇게 하는데, 찬송을 부를 때 한 사람이 솔로가 되고 듀엣이 되고 코러스가 되고 레미제라블, 사운드 오브 뮤직, 오페라가 되면서 이게 한 사람이 그 입술에서 여기에 작은 파장이 굉장한 이게 대합창곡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여리고성을 도는 걸 보면 여리고성을 13바퀴를 돌고 난 뒤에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 질러 외치니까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이렇게 되거든요. 말의 힘이 굉장히 어떤 것보다, 어떤 다이나마이트, 어떤 핵폭탄보다도 말이 그 견고한 여리고성을 잡아뜨렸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나쁜 거 뭐냐? 꿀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는 게 제일 나쁜 거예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외마디 소리가 세례요한이 주의 길을 예비했다. 노래가 끊어진다. 아까 그 언어가 타락한다. 바벨탑 사건이 언어가 혼잡해 된 것이 비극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노래가 끊어지지 않게 하고, 샘물의 축복이, 샘물이 끊임없이 막힘없이 중단 없이 졸졸졸 흘러가듯 우리의 입술에 노래가 끊어지지 않는다. 말이 혼잡해지지 않는, 이게 축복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언어는 오히려 발해야 된다. 입을 닫고 있는 게 제일 나쁜 거예요. 외치는 복음의 전달자로서 마음껏 주님을 찬송하고 높여드리는데 우리의 언어를 사용하는 입술을 통하여 입술의 복록을, 혀의 권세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올포원을 통하여 영상으로라도 열방으로 이 메시지가 퍼져나갈 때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고 주님을 높일 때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고 우리 CBS 올포원을 통하여 열방으로 주의 영광이 퍼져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렇게 네 분 목사님들 교회도 혹시 성도님들과 제일 많이 외치는 구호 같은 게 있지 않으세요? 그거 좀 궁금하고 또 입을 열어서 외치라고 강조하는 말씀들이 교회마다 좀 다를 것 같은데 혹시 좀 소개해 주시면 우리도 같이 외치면 좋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
김문호 목사님 뭐 교회 뭐 하십니까? 목사님?
우리는
아까 얘기하신
아까 그 말기찬섬
새벽기도 때 구호가 말기찬섬, 말씀 속에 길을 찾고 기도로 답을 얻고 찬송으로 숨을 쉬고 섬김으로 힘을 쓴다.
찬송 섬김으로
말기찬섬 구호를 해놨어요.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억지로라도 그래 좀 신령한 체 해보려고.
아, 멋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가다모 교회를 만들자 이제 얘기했죠.
가다모.
가다모.
가다모 교회인데 초성이 이제 가다모예요.
네.
팀 켈러가 섬겼던 교회가 Redeemer Church거든요. 이제 가다모 Church인데 한번 초성해 보세요.
아,
네.
가.
시작. 가.
가고 싶은 교회를 만들자. 이건 pre-evangelism이에요.
다.
그러니까 가고 싶은 교회를 만들려면 교회 이미지가 좋아야 되잖아요.
아. 음.
그러려면 성도들의 삶 속에서 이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가고 싶은 교회가 되잖아요. 가는 가고 싶은 교회.
다.
다니고 싶은 교회.
아.
왔는데 그 대면대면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밀어내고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이제 소그룹 안에서 친밀함을 좀 누릴 수 있는 교회가 되려면 이제 다니고 싶은 교회가 되는 거죠.
네. 모.
머물고 싶은 교회.
아, 모가
다 뭐.
가다모.
뭐.
머물고 싶은 교회, 이렇게 이제
아.
가다모.
다니고 싶은 교회, 머물고 싶은 교회인데 결국 이제 이 교회가 내 교회라고 생각이 되면 이제 이 교회에서 죽을 때까지 신앙생활을 해야 되니까 이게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계속 말해줘야 예수님의 환대를 교회에서 경험할 수 있게 해줘야 성도 이제 새가족들이 정착을 하거든요. 지속적으로 우리는 가다모 교회, 가다모 교회. 네. 우리 교회 외치는 표어입니다.
저희 교회는 구호를 잘 안 해요. 별로 하는 게 없어서 이번 주부터 가다머를 해볼까 생각해요. <laughs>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어떻게 강 목사님은 말씀 찬성?
감사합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는 그런 거 없고 그냥
가다실 생각.
예.
이제 다음 세대에 대한 포커스를 좀 많이 맞추다 보니까 어쨌든 아이들이 잘 머물고 행복한 교회, 애들 어쨌든 이렇게 즐겁게 할 수 있는 교회, 그런 거 지금도 부족합니다.
네, 도와주십시오.